예, 열심히 다니셔.
유튜브 방송하고 다녀.
야, 참.
아유 더워. 씨. 안녕하세요.
네.
어저께 닭값 주고 갔어요?
어, 2만 원 받았어.
예, 닭값 받아야죠.
4천 원씩 4천 원이야. 단가가 3,300원에다가 697원 아니야.
예. 예.
그러니까 4천 원이지.
맞죠? 아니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고 해야죠.
아니 그래서 내가 2만 원이 이게 2만 원이나 돼요? 그러더라고.
아, 그 받을 건 받고 줄 건 주고 그래야죠.
아니 이제 그게 원가인데 뭐 어떻게?
네.
그게 몇백 원은 될란가?
저, 저 청소하러 가야 돼요, 또. 힘들어 죽겠어요.
청소까지.
예. 손 녹았어요, 저.
아이고, 저거 뭔 저거.
아, 더워.
저, 저거는 안 바꿔?
뭐야?
이거, 이거, 통.
어떤 거요?
이거 서울,
이거 당근마켓에다 올려놨어요.
아니, 서울 가면 또 뭐, 뭐라 그럴까.
에?
그 사온 데서 안 바꿔줘?
에, 걔는 안 바꿔줘요. 걔네는 팔면 끝이에요.
아, 그래.
에, 이거 해놓고 팔아야지.